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가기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항상 하는 어깨 운동의 바른 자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뭐든지 상체는 꼿꼿하게 세우셔야 돼요. 너무 앞으로 숙여져 있다든지 너무 뒤로 젖혀 있다든지 하지 않고 허리가 쫙 꼿꼿이 <laughs> 서 있어야 되고요. 아랫배에는 힘을 항상 단전이라고 하죠. 요가에서는 2번 차크라, 코어에 힘을 딱 주시고 이제 어떤 자세든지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어깨를 어떻게 바른 자세로 풀 수 있는지 짧게 알려드릴게요. 하루에 한 가지씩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제가 욕심을 부려서 여러 개를 했더니 안 돼. <laughs> 자, 가장 어깨를 푸는 운동 중에 가장 기본적인 거가 이제 요거를 많이 하거든요. 요거. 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걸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이렇게 해요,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어깨가 항상 이렇게 굳어있기 때문에 그냥 내 원래 하던 습관대로 이렇게 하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깨를 최대한 낮추세요. 이렇게 쭉 내리세요. 힘을 요 견갑골 뒤에 있는 근육에 힘을 줘서 내리면 좀 아프긴 하지만 내려가요. 이렇게 힘을 딱 주시고 내리는 상태에서 이렇게 한쪽 팔만 쭉 뻗으신 다음에 요 팔꿈치 요 앞에 부분을 다른 손팔로 쫙 당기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핀 다음에 몸 앞쪽으로 착 붙이시고 시선은 이 손과 반대 방향. 그러면 목까지 같이 펴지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자꾸 올라가요. 저도 올라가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내리려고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내리고 시선은 반대 방향. 그리고 이 손은 다 각각 솟는 방향으로 쭉 뻗으시는 게 쭉 에너지가 쫙 펴질 수 있게. 이 상태에서 어깨 저도 자꾸 올라가죠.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죠. 내린 상태에서 그리고 앞으로 당겨주고 내리고 당겨주고 두 개를 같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힘을 뭔가 줄 때는 숨을 내쉬면서 근육이 이완된 상태에서 그 자세가 유지될 수 있도록 어깨는 낮추고 앞으로 당기고 <laughs> 그러면 여기가 다 당겨요. 여기가. 우리가 뭉치는 어깨가 이쪽이잖아요. 여기가 쫙 다 풀려요. 그런데 만약에 이런 바른 자세를 하지 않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하나도 당기는 데가 없어요. <laughs> 운동 왜 하는 거야? 그죠? 운동을 하려면 제대로. 자, 내린 상태에서 쭉 당기시고 시선 반대.
손은 쭉 펴시고 요거를 적어도 한 10초 동안 유지를 하시고요. 자, 그럼 반대편 해볼까요? 반대편 제 얘기 안 할게요. 자, 제대로 하셨나요? 어깨는 낮추려고 하고 요 손으로 몸 앞을 당기고 이 손을 그리고 쭉 펴시고 시선은 반대. 어깨는 자꾸 낮추려고 하셔야 돼요. 저도 자꾸 어깨가 올라가죠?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낮추시고 이런 식으로 해야 제대로 된 어깨를 푸는 자세가 됩니다. 오! 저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제대로 한 것 같아요. 여기가 <laughs> 다 시원해, 다. <laughs> 완전 어깨 엄청 당겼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제대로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저도 좀 깨닫습니다. 오늘 어깨 제대로 푸는 자세, 바른 자세 알려드렸으니까요. 그냥 이렇게 하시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요가기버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